할렐루야. 예, 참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선선해진 게 딱 이틀 된 것 같습니다. 바로 전날까지만 해도 굉장히 더웠는데 딱 하룻밤 자고 나니까 이 계절이 확 바뀌었습니다. 무더워서 잠을 이루지 못하던 그 날씨가 하루 사이에 싹 바뀌는 것을 보면서 참 하나님의 능력이 대단하시다. 그 뜨거운 바람을 다 어디로 거두어 가셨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 때가 도적과 같이 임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야, 정말 날씨가 이렇게 하루아침에 바뀌는 것처럼 그날도 하루아침에 오겠구나, 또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에 우리 모두 구원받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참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구원받기를 원하셔요. 여러분들 가운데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어, 또 신앙생활 하신 분도 계시고 또 연세가 드셔서 어, 신앙생활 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나 연세가 드셨을 때나 하나님께서는 계속 기다려 주셨어요. 기다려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다려 주셨고, 그 기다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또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교회에 나오기만 하면 다 천국 가고 복받고 하늘의 상급을 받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우리가 신앙생활도 잘 해야 된다는 것을 여러 곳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그때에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백성, 성경 말씀은 말세, 이 말세라고 그러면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가까워진 것이죠. 이 가까워진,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이 가까워지면 이 교회 안에, 이 세상 가운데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 가운데 우리가 중심을 잘 지켜야만 하늘의 상급을 받을 수가 있게 됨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때에 우리가 어떤 신앙, 어떤 모습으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칭찬받을 수 있을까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칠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심판이 시작이 되어지는데 어디에서 시작되어지느냐? 하나님의 집에서, 교회에서 믿는 사람들로부터 심판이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양과 염소로 구분을 하게 되는데, 이 양과 염소로 구분하는 그 첫 시발점이 어디냐? 바로 하나님의 집, 교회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교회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는데 어떻게 구별되어지느냐? 우리가 첫 번째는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사람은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열처녀 비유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 졸고 잠들어 있으면은 신랑 되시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깨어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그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잠이 든다는 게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잠이 들면 세상의 모든 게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들 잠들었을 때 누가 깨우면 아, 필요 없어, 싫어, 나 더 잘래. 이 영적으로 잠이 들면 모든 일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육신이 잠들면 세상 일에 관심이 없는 것이고, 영적으로 잠이 들면 하나님의 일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관심 없어요. 내게 주신 직분 관심 없어요. 전도하는 일에 관심이 없어요. 그건 내가 영적으로 깊은 잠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도 보게 되면 이 어린아이들은 젖으로 먹죠. 어린아이들은 젖을 주면 맛있게 먹습니다. 근데 젖 줘서 배불러 놓으면 어떻게 돼요? 또 자는 거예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세상 일에 관심이 없어요. 영적으로 잠든 사람이 바로 그래요. 습관처럼 때 되면, 주일이 되면 교회에 나와서 앉아있다가 그냥 젖 주면 젖 좀 먹다가 또 돌아서면 영적으로 잠들어가지고 하나님 일에 관심도 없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도 전도도 다 관심 없고 그냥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이런 성도, 이런 성도는요 마지막 때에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시죠. 주여 주여 외치는 자마다 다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고. 깨어있어 깨어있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늘 깨어 기도하는, 영적으로 깨어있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쫑긋 기울이고 있는 그 사람이야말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때에 천국 가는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어요. 늘 깨어 근신하라. 믿음을 굳세게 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깨어 기도하라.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할 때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을 보게 되면 마지막 때에 대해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마지막 때가 되면 불법이 성하고 어려움이 많이 생겨요. 어려움이 많이 생기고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처처에 지진도 일어나고 민족과 민족이 싸움도 하고 전쟁도 하고 시기하고 다투고 이런 마지막 때 수많은 불법들이 성하게 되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있었던 사랑이 식어가는 거예요. 사랑이 싸늘하게 식어가면서 모든 사람의 마음이 자기밖에 모르는 거예요.
강팍해지는 거예요. 자기 욕심만 채우고 자기 사랑, 자기 것만, 자기 중심적으로만 살아가는 거예요. 이 사랑이 식어가는 것입니다. 이 사랑이 식어가는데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그리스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할례를 받았다, 할례를 안 받았다, 이게 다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할례 받았다고 천국 가고 할례를 안 받았다고 천국 못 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이다. 그 사람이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는 그 사람의 삶에 사랑의 역사가 나타나느냐 나타나지 않느냐, 그것을 보면 안다는 것입니다. 믿음, 왜 믿음이 사랑입니까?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을 보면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 하나님의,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 사랑이 믿는 사람의 삶에 사랑의 역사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떤 목사님 설교 가운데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제 어떤 여자 집사님이 이렇게 볼일을 보고 이제 목욕을 하러 갔습니다. 넓은 목욕탕에 가서 목욕을 하러 갔는데 목욕 안에 사람들이 꽤 많았어요. 목욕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이 어, 세수 대야, 대야를 찾았는데 이 대야가 몇 개도 없었는데 사람들이 다 가져가고 없는 거예요. 쭉 살펴보니까 저쪽에 한 육십쯤 되시는 아주머니 한 분이 대야를 두 개를 놓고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사님이 가서 그 아주머니에게 최대한 공손하게 이야기하죠. 아주머니, 제가 이 대야가 하나 필요한데 두 개 쓰시고 계신데 하나만 저 좀 빌려주시면 제가 좀 쓰면 안 되겠습니까? 그 아주머니가 여집사님을 콱 째려봐요. 당신이 뭔데 내가 쓰는 걸 달라 합니까? 내가 두 개 다 필요해서 갖다 놓은 건데 당신이 뭔데 달라고 합니까? 없어요. 못 주겠어요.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집사님은 할 수 없이 그냥 샤워도 하고 대충 씻고 나왔어요. 그 씻고 나와서 옷을 입고 있는데 그 대야 두 개로 물을 막 퍼쓰던 그 아주머니도 옆에 나와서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옷을 입고 있는데 마침 밖에서 어떤 손님이 또 한 분 들어오신 거예요. 그분이 들어오시면서 그 대야 두 개를 쓰던 그 여자분에게 인사를 하는 거예요. 어머 권사님 언제 오셨어요? 하고 인사를 해요. 이 대야 두 개 쓰던 이 아주머니가 그분을 만나서 오 권사님 나 오늘 내려왔어. 아, 이번에 기도원 가서 일주일 동안 기도 많이 하셨어요? 아, 기도 많이 했지. 내가 기도하면서 은혜 너무너무 많이 받았어. 정말 내가 이번처럼 은혜 받긴 처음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자기가 받은 은혜에 감격해서 자기 교회 동료에게, 교회 믿음의 동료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때 그 옆에 집사님이 참 서글픈 마음으로 기도원에 가서 그렇게 기도하고 은혜 받았는데 저 대야 하나 못 나눠주나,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사랑의 역사로 나타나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내가 믿음이 있다, 내가 신앙이 좋다 하더라도 이 사랑의 역사가 나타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그 사랑이 내 삶 속에서 나타나지 않으면 하나님과 단절된 삶이죠. 우리가 아무리 뭐 목사님이 되고 장로님이 되고 권사님이 되고 십 년, 이십 년이 되고 많은 우리의 신앙의 경력이 쌓여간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 속에 사랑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단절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단절되어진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백성을 기뻐하지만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천국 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으로써, 우리의 믿음으로써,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써 사랑의 역사를 드러내는 그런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랑을, 사랑의 역사가 나타나는 대표적인 모습이 무엇이냐? 용서요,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용서라는 것은요, 우리가 외면하는 것하고는 달라요. 나 너 꼴 보기 싫어. 나 이제 너가 무슨 일 하든지 신경 안 쓸 테니까 내 눈에 띄지 마. 이건 용서가 아니죠. 그거는 외면하는 것이고 방치하는 것입니다. 용서라는 것은 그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받아들이는 것. 탕자 이야기 가운데 아버지가 집 나간 아들, 아유 꼴도 보기 싫어, 뭐 내 재산 가지고 떠나갔지만 내 눈에 다시는 안 띄었으면 좋겠다, 그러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은요, 용서하고 받아들여요. 받아들여서 잔치를 열고 아들에게 아들의 권세를 회복시켜주고 다시금 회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역사는요, 용서하고 받아들임으로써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용서를 일흔 번씩 일곱 번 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처럼 늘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아, 나를 좋아하고 아껴주는 사람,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사랑하는 건 쉬워요. 근데 나를 미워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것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바로 그 용서와 그 받아들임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교회에 오면요, 이 교회가 천국 같은 줄로 알고 오는 분들이 계세요. 어떤 분들은 교회에 위로받고 싶어서 온다, 사랑받고 싶어서 온다, 그렇게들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전에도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만, 제가 직장생활을 하다가 신대원을 가게 되었을 때 신학교 가는 게 참 제일 두려웠던 게, 그 신학교 가면 다 천사 같을 것인데 내 같은 죄인이 어떻게 신학교를 가나, 그게 제일 두려웠어요. 우리가 이 교회도 나오면 다 천국 같은 줄로 아는데 사실은 이 교회가요, 전쟁터예요. 전쟁터. 왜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값으로 이 땅 가운데 교회를 세우신 그 이래 초대교회 때부터 수많은 이 악한 영들이 교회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단이 요즘에 생긴 게 아니에요. 벌써 초대교회 때부터 이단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막 거짓 선교사에 뭐 수많은 이 고린도전서를, 고린도 교회를 보게 되더라도요, 뭐 아들이 아버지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별의별 수많은 교회 안에서 별의별 일들이 다 일어나서 이 교회를 흔드는 거예요. 이 교회는 그 마귀들이 흔들 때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늘 치열하게 영적 전쟁이 일어나는 곳이 바로 교회예요. 그래서 이 교회는 영적 전쟁터와 같은데, 이 전쟁에서 이기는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주신 말씀처럼 사랑의 역사가 아니고는 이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뱀들이요, 독사가 다른 뱀하고 싸우지 않습니까? 이 독사가 자기가 싸우는 다른 뱀을 깨물고 막 독을 내뿜어요. 그쪽 상대방 뱀도 독사를 깨물어요. 이 독사는 나중에 막 상처 입은 데 뒤엉키다가 자기가 내뱉은 독에 자기가 중독되어서 독사가 죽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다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내뱉은 독이 누군가를 죽일 것 같지만 뒤엉켜서 진흙탕이 되다 보면 그 독이 또 자기 자신을 죽이는 그런 결과를 가지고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하늘의 상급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싸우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랑의 역사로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을 보게 되면 그 마지막 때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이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들이 진리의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자기 사욕을 따라서 자기에게 듣기 좋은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을 스승으로 삼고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듣기 좋은 이야기는 귀를 쫑긋 기울이고 그 말은 맹목적으로 따라갑니다. 그러나 자기가 듣기 불편한 이야기는 참 안 들으려고 하는 것이죠. 이게 우리 사람들의 본성이기도 하고 또 말세에 이르러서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기도 한 것이죠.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도 보면 이것이 비단 오늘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 고린도전서가 쓰여진 초대교회 때부터, 아니 그 이전부터도 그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행전 칠 장에 스데반 집사가 설교를 하잖아요. 설교를 다 하고 복음을 전하고 진리를 전했을 때 그 복음을 들었던 유대인들의 반응이 성경 말씀엔 어떻게 기록되어 있느냐? 이를 갈았다. 이를 이를 빡빡 갈면서 내 저놈을 그냥 두지 않겠다. 기어코 돌로 쳐 죽이고 마는 것이죠. 스데반 진리의 이야기, 예수님의 이야기, 복음의 이야기를 전했지만 돌에 맞아 죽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 천국의 비밀을 이야기해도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시기하는 사람들은 내가 저 예수를 그냥 두지 않겠다, 죽이겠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더욱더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은 내 욕심을 따라 듣기 좋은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로 마지막 때에 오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진리의 말씀에 더 깊이 마음을 쏟고 그 진리의 말씀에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요, 그 말씀 안에 길이 있는 거예요. 그 말씀 안에 천국 가는 길이 있고, 그 말씀 안에 좁고 협착한 길이지만 그 말씀 안에 십자가를 지고 주님 가신 그 길이 말씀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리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마지막 때가 되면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을 보게 되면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모이기에 힘쓰자, 모이기에 힘쓰자. 여러분, 성경 말씀은 왜 모이기에 힘쓰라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모이기에 힘쓰는 것이 훨씬 더 믿음에 구원받는데 유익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모이면은 훨씬 더 우리의 대적들, 마귀가 삼킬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코끼리가 덩치가 얼마나 큽니까? 이 코끼리가 덩치가 커서 코끼리 무리가 다니면 사자도 공격을 못해요. 그런데 사자의 먹이가 되는 코끼리는 어떤 코끼리냐? 무리에서 이탈한 코끼리. 혼자 나와서 길을 잃고 방황하면은 먹잇감이 되는 거예요. 동물의 왕국에 보면 많은 연약한 짐승들, 뭐 사슴이라든지 이런 무리들도 이런 연약한 짐승이지만 수천 수만 마리 떼로 지어 다니면 그 무리에서 이탈하지 않으면 맹수들의 공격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낙오되거나 떨어져 나가면 사자들의 공격을 받게 되는 거예요. 성경 말씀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그런 마귀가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마귀에게 먹히지 않기 위해서는 모이기에 힘써야 되는 거예요. 떨어져 나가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장작불도 모아놓아야, 모아놓아야 불이 활활 타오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모이기에 힘쓰는 것, 그것은 주님의 뜻이고 마귀는 자꾸 흩어지게 하는 거예요. 못 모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가 되면 분주하게 만들어요. 바쁘게 만들고 분주하게 만들어서 모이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이기에 힘쓸 때 모이는 곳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모이는 곳에 주님의 큰 은혜가 함께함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마지막 때의 교회가 이런 구원받지 못할, 구원받는 것을 방해하는 사탄의 역사로 어려움을 당할 때 이 구원받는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그 터는, 구원받을 수 있는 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우리의 모든 삶이, 여러분 성도님 한 분 한 분은 다 교회예요. 교회. 교회는 성도님들이 교회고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의 지체이기 때문에 다 교회의 일부죠. 또 교회, 거룩한 성전이니까 교회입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 터 위에 든든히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든든히 선다는 것은 어떤 것이냐? 우리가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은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초대교회 교인들이 칭찬받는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순종했다는 것은 사도들이 똑똑해서 가르친 게 아니에요. 사도들은 다 어부고 아주 무지하고 그런 분들이 대체로 예수님의 제자들이었고 사도들이었어요. 그러나 이 제자들은 자기들의 이야기를 가르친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가르친 거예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 주님께서 행하신 일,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니까 이 초대교회 교인들은 예수님을 본받고 예수님의 말씀에 깊이 순종해서 자기 자신들의 인격이 바뀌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인들, 교인들을 보면 세상의 사람들이 야, 저들은 그리스도인이다. 그리스도에게 푹 빠져있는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이다. 그렇게 칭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믿음을 가지게 되면요, 이렇게 인격이 바뀌고 삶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우리 교회가, 한국 교회가 참 부흥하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쏟아져 올 때는 이런 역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저도 기억을 하는데 교회 안 나오던 사람이 교회에 나오면요, 그 사람들이 얼마나 놀랍게 변하는지 몰라요. 이 중에도 그런 경험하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술 먹던 사람 술 딱 끊고, 담배 피우던 사람 담배 딱 끊고, 맨날 입에 욕이나 하던, 하던 사람이 언어가 바뀌는 거예요. 말, 말투가 바뀌는 거예요. 그런 변화가 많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오늘날에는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나오지만 쉽게 삶이 바뀌지 않아요. 교회는 그냥 오는 것이고 자기의 삶은 자기의 삶이고 바뀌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 구원받는 삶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서 내 삶이 바뀌고 내 인격이 바뀌고 내 습관이 바뀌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초대교회는요, 서로 사랑하고 깊이 교제하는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요, 깊이 사랑하고 교제하는 거예요. 사랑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사랑하고 교제한다는 게 무엇입니까? 관심이죠, 관심. 아, 저분이 왜 힘들어할까? 저분이 무엇 때문에 아파할까? 왜 슬퍼할까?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은 혼자 사는 삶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늘 연합되어지고 합력하고 하나가 되어지는 삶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셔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도 있지만 가족은 어떻습니까? 가족은 조금 다투기도 하고 신경질도 내지만 돌아서면 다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한 가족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 되어서 때로는 생각도 좀 다르고 때로는 의견도 다르지만 금방 돌아서서 아, 더 관심을 보이고 더 사랑함으로 교제해서 연합되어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서 세워지는 교회 같은 그런 우리의 삶은요, 신령한 복을 추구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되는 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신령한 복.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워진 우리의 삶은 육신이 잘 되고 물질이 부유해지고 이 세상에서 높아지는 것, 그것을 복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신령한 복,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 나라의 마음을 두고 살아가고 그 천국의 비밀이 내 가운데 감동이 되어서 기뻐 어쩔 줄 모르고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수 있는 그런 신령한 복을 누릴 때 주님께서는 다 더해 주시는 거예요. 먹을 것, 입을 것 다 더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 복을 누리는 삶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터 위에 세워진 삶이 그런 귀하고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교인들 또는 많은 교회들이요, 어려움을 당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 터 위에 온전히 서 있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개인적인 삶을 본다라면요, 내 삶의 터가 무엇입니까? 이 삶의 터는 가장 기초고 가장 중심 아니겠습니까? 내 삶의 중심에, 내 삶의 기초가 예수님이 있다라면, 예수 그리스도 터 위에 있다라면 우리가 무엇을 결정하든 무슨 말을 하든 어떤 걸 하든 늘 예수님을 생각하는 사람이 예수님 터 위에 서 있는 사람이죠. 그러나 우리의 삶을 보게 되면 모든 결정을 할 때 돈이 중심에 있는 사람, 돈이 그 터가 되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돈 되느냐 안 되느냐 거기에 딸린 사람 많고요. 쾌락, 즐거움, 이 일이 즐겁냐 즐겁지 않냐, 이것이 삶의 터가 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세상의 즐거움이나 세상의 물질, 그것이 내 삶의 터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서게 되면 능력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삶이 존귀하게 높여주시고 마지막 그때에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교회도요, 이 교회의 터는 예수 그리스도지 다른 것이 교회의 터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어떤 교회들을 보게 되면요, 프로그램이 교회 터인 교회가 있어요. 야, 우리 교회는 이런 프로그램, 이런 교육, 이런 훈련, 이런 프로그램, 이 교회 터가 마치 프로그램이 교회 터처럼 그렇게 움직이는 교회도 있습니다. 또 어떤 교회는 우리 교회는 봉사활동, 무슨 활동, 무슨 활동, 대사회사업, 이런 것들이 교회의 터가 되어져 있는 교회들도 있고요. 또 어떤 데는 사람이 교회 터가 되어 있는 교회도 있어요. 아, 우리 교회 목사님은 전국적으로 유명하고 최고 목사님이니까 그 목사님 위에 교회가 세워져 가는 거예요. 어떤 교회는 장로님 위에 교회가 세워져 가는 거예요. 어떤 교회는 아주 뭐 대단한 사람, 우리 교회는 총 국무총리가 있는데 국무총리 위에 교회가 세워져 가는 거예요. 이런 교회들은 다 흔들리고 말세에 당하게 되면, 말세지마를 맞게 되면 이 세상의 바람 가운데 다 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의 교회, 우리 교회된 우리 성도의 삶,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워질 때만이 능력 주시는 예수 안에서 다 이겨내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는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에겐 은과 금도 없지만, 세상의 힘과 능력 없지만 나사렛 예수의 터 위에 세워지기만 하면 우리가 세상의 어떤 바람에도 넘어지지 아니하고 든든히 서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칭찬받고 하늘의 상급을 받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저희들